2018 대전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악어떼 원보람. 서른이 지나기 전에 두 번째 실업급여를 받았다. 사람들은 거리로 나와 햇빛줄기를 나눠 먹었고 발끝마다 매달린 검은 노예들도 입을 벌렸다. 요즘은 늘 다니던 길을 잃는 사람들이 많아 표지판은 너무 많은 곳을 가리키고 신호등은 가만히 있으라는 신호만 보내지. 도시 곳곳에 설치된 늪지대를 지나다가 영혼을 자주 빠뜨렸다. 너무 바쁜 날에는 일부러 나뭇가지에 헌옷처럼 걸어두고 가기도 했다. 늪지대에 악어떼가 온다는 소문이 들렸다. 노예들은 밤마다 주인을 뜯어먹었고 사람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무거워지는 노예를 질질 끌다가 끌려다니다가 악어는 심장부터 먹는 것을 즐긴다고 했다. 상자 안에 있는 상자를 열면 나오는 상자 안으로 도시의 아이들이 차례로 들어갔다. 사각지대 안에서 조용히 자라는 아이들. 뚜껑을 열면 어른이 되어 나왔다. 사람들은 시급을 받고 늪지대에 숨어 포크를 쥐고 악어떼를 기다렸다. 돈을 받으면 함께 열기구를 타자고 했다. 뿌리 얽힌 사람들에게 내리는 비를 지나 위로의 말이 들리지 않는 대기를 지나 구름 사이 피는 버섯처럼 둥근 머리 위로 허공을 밀어 올리며 계속 가자고 했다. 추락하는 일에는 익숙했으므로 겨울 내내 올라가는 열기구만 상상했다. 악어는 울기 위해 먹이를 씹는다고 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았다. 악어떼 원보람 시인의 시입니다. 악어떼는 <clears throat> 우리가 악어의 눈물이라고 해서 그 약간 위선을 상징하기도 하고, 악어는 어느 늪지대 실질적인 좀 지배자이기도 하고 공포의 대상이기도 하죠. 네, 그럼 내용 좀 보겠습니다.
서른이 지나기 전에 두 번째 실업급여를 받았다. 서른이면은 한참 취업해서 새 출발을 하는 나이인데 벌써 실업급여를 두 번이나 받았다고 하는 걸로 봐서 두 번이나 해고가 됐든 또는 그냥 직장을 잃었든 직장을 두 번이나 잃었다는 뜻으로 보이고요. 사람들은 거리로 나와 햇빛 줄기를 나눠 먹었고 발끝마다 매달린 검은 노예들도 입을 벌렸다. 실업급여를 받는 사람들, 그러니까 마음이 추운 사람들이죠. 마음이 추운 사람들이 그나마 햇빛이 있는 거리로 나와서 그 햇빛 줄기를 나눠 먹었다고 해요. 서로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어주고 이런 뜻으로 보여요. 내 발끝마다 매달린 검은 노예들도 입을 벌렸다. 발끝마다 매달린 검은 노예들도 입을 벌렸다. 햇빛을 먹고 싶어 한다는 뜻인데, 이 노예가 아무래도 신발 앞부분이 터져서 발가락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발은 우리가 활동하는 어떤 신체의 부위죠. 그러니까 가장 낮은 곳에 내가 또 하나의 나, 신발을 보면서 그 신발의 현실 속, 가장 낮은 현실 속에서 살아가는 나를 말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또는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신발의 상태를 보면서 화자의 어떤 경제적 처지, 그 정도로 생각해 볼 수도 있겠고요. 어떤 그 신발은 사람이 걸어다니는 수단이기도 하지만 짓밟히는 대상이기도 하죠. 나에게서 내가 짓밟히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발끝마다 매달린 검은 노예는 어쩌면 시인 자신이기도 한 거죠. 요즘은 늘 다니던 길을 잃는 사람들이 많아. 요즘 늘 다니던 길은 아무래도 출퇴근길을 말하겠죠. 그 출퇴근길인데 길을 잃을 리가 없을 텐데 길을 잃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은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직장을 잃는 사람들이 많아 라는 말로 보입니다. 표지판은 너무 많은 곳을 가리키고, 표지판은 안내하는 거죠. 어디로 갈지 안내하는 것. 근데 안내하는 것은 너무 많아요. 정보가 너무 많고, 그래서 나아갈 방향은 너무너무 많이 가르쳐 주는데, 신호등은 가만히 있으라는 신호만 보낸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나와 있는 정보는 참 많은데 신호등은 누가 만들어요? 제도가 만들죠. 그런 제도들이 어떤 순종할 것을 강요한다라는 말로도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어떤 그 사회적 분위기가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는 말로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도시 곳곳에 설치된 늪지대를 지나다가 영혼을 자주 빠뜨렸다라고 했는데요. 도시는 일부 사람들에게는 욕망의 도시죠. 도시는 또 욕망을 나타내기도 하고, 잠시만요. 아이고, 이 조절이 잘 안 돼가지고. 도시 곳곳에 설치된 늪지대가 있다 그래요. 그 욕망의 도시에는 늪지대가 많다고 하는데, 늪지대는 함정이죠, 함정. 거기 늪지대 악어가 살잖아요. 근데 그런 욕망을 따르다가 함정에 빠져가지고 영혼까지 다 털렸다, 이렇게 말해요. 영혼을 빠뜨렸다고 하잖아요. 그 영혼, 함정에 영혼을 빠뜨려서 넋이 나간 적도 있다라고 말합니다. 너무 바쁜 날에는 일부러 헌옷처럼 걸어두고 가기도 했다. 그러니까 헌옷처럼 걸어두는 건 영혼이죠. 영혼을 너무 바쁜 날에는 영혼을 이렇게 헌옷처럼, 마치 헌옷처럼 나뭇가지에 걸어두고 가기도 했다라고 해요. 내 어떤 삶의 늪에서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고, 그러니까 그 일상, 어떤 그 일상의 늪에서 그 늪 속에 일상에서 충실하고자 일부러 어떤 영혼을 빼놓고 가기도 했다라고 해요. 아예 넋을 빼놓고 살기도 했다라는 말로 보입니다. 늪지대에 악어떼가 온다는 소문이 들렸다라고 하는데요. 늪지대는 한번 빠지면 벗어나기 힘든 곳이죠. 그리고 악어떼는 늪지대의 강자이면서도 공포의 대상이기도 하죠. 그런 공포의 대상이 온다는 소문이 들렸다고 해요. 불안했다는 어떤 청춘, 불안했다는 청춘의 심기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 노예들은 밤마다 주인을 뜯어먹었고 사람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무거워지는 노예를 질질 끌다가 끌려다니다가 라고 해요. 이 노예라는 것 그리고 주인이라는 것, 이 동일인물 같아요. 동일인물을 노예와 주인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아까 신발로 상징되는 어떤 노예로 제가 좀 전에 설명했는데요. 그러니까 일상의 늪에 빠진, 그리고 가장 낮은 곳에 존재하는 어떤 그 현실의 자아를 말하는 것 같고요. 밤마다 주인을 뜯어먹었다 이 말은 주인은 자기의 주인이죠. 자기. 남의 주인이 아니고 자기 자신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아의 주인으로서 자기, 좀 영혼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상에서 사는 나, 일상은 늪에 빠져서 사는 내가 어떤 그 주체, 어떤 내 몸의 주인으로서의 주인, 그것을 뜯어먹었다고요. 굉장히 밤마다 괴로워했단 말로 보입니다. 밤마다 자기의 현실을 보면 현실이 자기의 정신을 괴롭게 했다라는 말로 보입니다. 사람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무거워지는 노예를 질질 끌다가 끌려다니다가 라고 했는데요. 노예는 일상의 늪에 빠진 자라고 했는데, 즉 현실이죠. 현실. 현실의 자아를 자기가 그 정신적인 자아가 현실의 자아를 겨우겨우 잘 이끌어 가다가, 또는 현실에 정신이 끌려다니다가 그렇게 정신없이 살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악어는 심장부터 먹는 것을 즐긴다고 했다라고 했는데요. 악어는 늪의 실질적인 지배자인데 심장부터 먹는 것을 즐긴다고 했대요. 늪의 지배자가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어떤 심장은 약자에게는 전부죠. 삶의 전부고 그 생명의 근원이고 그것을 먹는 걸 즐긴대요. 그러니까 악은, 강자는 어떤 약자를 완전히 지배하는, 그 늪의 강자는 약자를 완전히 지배하는 것을 즐긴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상자 안에 있는 상자를 열면 나오는 상자 안으로. 이거 보면은 그 마트료시카라고 기억나죠? 마트료시카. 그러니까 러시아 인형인데 인형 속에 인형이 또 들어있고 또 인형이 또 들어있고 계속 같은 인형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상하게 마트료시카는 다 여자죠.
인형 속에 인형이 있는 것, 사람 안에 사람이 들어있잖아요. 그건 다산을 상징하는 겁니다. 여기서 상자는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죠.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서 상자라는 것은 상품을 일정한 규격으로 포장하는 재료죠. 그러니까 포장이죠. 포장의 재료. 그 포장 안에 포장을 열면 계속 작아져요. 그 계속 작아지는 상자 안으로 들어간대요. 그 상자 안으로 도시 아이들이 차례로 들어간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그 아이들이 상품처럼 규격화되고 포장되는 그런 모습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각지대 안으로, 이 사각지대 안에서 조용히 자라는 아이들, 뚜껑을 열면 어른이 되어 나왔다. 이 표현이 참 아프게 표현됐습니다. 사각지대는 상자가 네모나니까 사각지대이죠. 사각, 넉사자의 사각지대일 수도 있죠. 사각지대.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일상의 사각지대는 죽을 사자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눈이 시야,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공간을 사각지대라고 해요. 죽을 사자니까. 그리고 또 귀에 들리지 않는 곳도 사각지대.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사각지대 안에서 조용히 자라는 아이들이 뚜껑을 열면 어른이 되어서 나왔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사각지대는 아까 상자 안으로 들어가는 그 사각지대도 되지만 뭐라 그럴까요? 그 부모들이 성장 과정을 지키면서 지켜보면서 이렇게 보살피면서 그렇게 아이들이 자라야 되는데, 그렇게 자라지 않고 아이들이 어떤 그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죠? 지켜보지, 부모의 어떤 보살핌, 부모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고 그냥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랐는데 어느 날 마치 상품이 나오듯이 완성품으로 딱 나온 거죠. 그러니까 부모는 성장 과정을 기억하지도 못해요. 그냥 어느 날 어른이 되어 있는 거죠. 마치 상품처럼, 완성품처럼. 우리는 시급을 받고 늪지대에 숨어 포크를 쥐고 악어떼를 기다렸다라고 해요. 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시급을 받고, 그죠? 시급을 받고 늪지대에 숨어 포크를 쥐고 악어떼를 기다렸다. 어쩌면 시급을 받는 건 시급을 주는 건 악어일 수도 있는데, 시급을 받으면서 늪지대에 숨어 포크를 쥐고 악어떼를 기다렸다라고 이렇게 써놨어요. 포크는 왠지 좀 악어를 사냥할 것 같죠? 이렇게 포크로 악어를 사냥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태도를 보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떤 그 늪지대의 어떤 강자, 폭력적인 그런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어떤 그런 강자, 그런 두려움을 극복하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다라는 말로 보이기도 하고, 또 어쩌면 노동 현장 같으면 노동 쟁의를 하려고 준비하였다라는 말로 보이기도 합니다. 돈을 모으면 함께 열기구를 타자고 했다. 뿌리 얽힌 사람들에게 내리는 비를 지나, 위로의 말이 들리지 않는 대기를 지나 구름 사이 피는 버섯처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잠시만요. 네. 돈을 모으면, 돈을 아직 조건이잖아요. 돈이 지금 많이 있는 게 아니고 돈이 생기면 열기구를 타자고 했대요. 열기구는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어떤 수단이죠. 높은 곳에 올라가자고 했나 봐요. 이렇게. 우리도 저 높은 곳으로 올라가자. 왜냐하면 어떤 늪지대, 땅보다 더 낮은 늪지대, 가장 낮은 땅보다 더 낮은 늪지대, 그런 늪지대와 같은 현실에서 벗어나고자 앞으로 열기구를 타자라고 서로 약속했나 봐요. 뿌리 얽힌 사람들에게 내리는 비를 지나라고 했는데, 네, 열기구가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땅이라는 낮은 곳에서 어떤 서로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뿌리 얽힌 사람들이라고 말한 것 같습니다. 뿌리는 땅 속에 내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땅 속에서 아주 가장 낮은 곳에서 서로 서로 관계를 맺으면서 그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에게 내리는 비를 지나, 그 비라는 것은 생명에게는 축복이기도 하지만 어떤 눈물이기도 하죠. 네. 위로의 말이 들리지 않는 대기를 지나라고 했는데요. 위로는 어떤 그 사람들끼리 나누는 동정의 언어죠. 그러니까 늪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끼리 나누는 가장 낮은 곳에서 나누는 동정의 언어인데, 그 말이 들리지 않는 대기를 지나라고 해요. 저 높은 곳으로 가면 늪에서 외치는 말이 들리지 않겠죠. 네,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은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지 못한다는 말로도 읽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곳을 지나서 그보다 더 높이 올라가겠다고 해요.
구름 사이에 피는 버섯처럼이라고 했는데요. 구름과 버섯 좀 닮은 것 같죠? 생김새는 닮았어요. 그러나 구름은 어느 정도 허상이라고 볼 수도 있고 버섯은 열기구를 말하는데 그 열기구는 실제죠. 그런 서로 닮은 관계인데 그 허상 속에 있는 열기구라고요. 열기구도 사실은 비어있죠, 속이. 속이 비어있는 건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그 구름이 있는 곳까지 올라가서라고 말합니다. 둥근 머리 위로 허공을 밀어 올리며, 둥근 머리, 열기구의 그 풍선을 말하죠. 이게 둥근 머리는 그 위로 허공을 밀어 올린대요. 욕망을 한없이 밀어 올릴 건가 봐요. 허공이 그러하듯 허공은 텅 비어 있죠. 욕망도 항상 텅 비어 있어요. 절대 채워질 수 없는 어떤 욕구가 욕망이라고 하죠. 욕구와 욕망이 뭐죠? 욕구는 뭐 이렇게 금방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떤 신체적인 거니까. 그러나 욕망은 채워질 수 없는 어떤 욕구를, 채워질 수 없는 요구라고 해야 되겠네요. 채워질 수가 없는 그런 요구를 가리켜서 욕망이라고 합니다. 계속 그래서 어떤 곳, 높은 곳에 욕망을 향해서 쉽게 말해서 늪지대라는 낮은 곳, 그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 보자고, 네, 끝없이 그 욕망을 향해서 쫓아서 올라가 보자 라고 약속을 합니다. 추락하는 일에 익숙했으므로 라고 했는데요. 추락하는 일에 익숙했다. 뭐 해고도 많이 당하고, 그죠? 그러니까 가장 낮은 곳, 뭐 이거는 추락이라는 것은 좌절이죠. 절망, 좌절. 살면서 많이 경험하는 그런 절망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일에 익숙하다고 해요. 그래서 겨울 내내 올라가는 열기구만 상상했다라고 합니다. 이 겨울은 아무래도 가장 낮은 곳에 어떤 사는 사람들의 가혹한 현실을 말하는 것 같죠. 이렇게 그런 가혹한 현실 속에서 올라가는, 자기는 낮은 곳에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열기구만 상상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악어떼가 우글거리는 어떤 늪지대에서 벗어날 그런 궁리 또는 상상만 했다고 말합니다. 악어는 울기 위해 먹이를 씹는다고 했다. 악어는 악어가 악어의 눈물이라고 하는데, 악어가 정말 슬퍼서 운다는 것은, 우리가 눈물을 흘린다는 것, 운다는 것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동정을 하는 거죠. 동정심을 갖는 건데, 그런 공감, 동감, 동정을 하기 위해서 약자를 희생시킨다라고 했다는 말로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악어가 사실 그러한 건 아니죠. 그냥 악어는 본능대로 먹이를 먹죠. 그런데 어떤 눈물샘을 자극해서 눈물이 난다고 해요. 우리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았다. 이 말 참, 이게 참 절망적인 것 같아요. 어떤 늪지대를 벗어날 수 있는, 현실에서는 우리가 열기구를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꿈꾸지만 실제로는 열기구도 없고 어차피 악어떼의 먹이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죠. 그래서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았다라고 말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좀 억지로라도 제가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보려고 하면, 조금 전에 그 포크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포크를 들고 악어떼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는데, 어떤 다만 포크로 악어를 사냥하기만 하면 된다라고 억지 해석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좀 억지죠. 근데 영어에서 have only to라고 해서 원래 뭐뭐 해야만 하다가 뭐뭐 하기만 하면 된다 이러듯이, 다른 거 말고 우리는 그렇게 해서 현실을 극복하기만 하면 된다. 다른 거 필요 없다라고 좀 억지스러운 해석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2018 대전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악어떼 원보람 시인의 시를 함께 공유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